여러분 안녕하세요, 물개지욱입니다. 오늘은 배영에서 많이 틀리는 실수하는 동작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대다수가 이렇게 하시죠. 발차기가 물속에 가라앉아요. 물속에서도 한번 찍어보세요. 그냥 카메라, 카메라만 내려가도 돼요, 이럴 때. 근데 일단 이런 분들은 뭐예요? 코어를 잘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연습이 필요해요. 발 뒤꿈치를 올리고, 배영이 자유형보다 어려운 이유는 뒤로 뛰는 건 앞으로 뛰는 것보다 더 어렵기 때문이에요. 이 발이 밑에 있으면은 아무리 잘 차도 배영을 나갈 수가 없어요. 받는 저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이 수면 근처까지는 위로 나오라는 말은 아니지만 수면 근처까지는 엄지발가락이 나와 주셔야 돼요. 자, 그런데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발이 올라왔는데 제가 방금 보여드렸을 때 엄지발가락이 나오시는 게 아니라 무릎이 나오시는 분들, 왜 이럴까요? 허벅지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니까 그래요. 허벅지가 이게 밑으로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셔야 되는데 자유형 발차기도 이런 분들은 백 퍼센트 안 될 거예요. 무릎으로 발차기 하시던 분들이 자유형 할 땐 티가 많이 안 났는데 배영할 땐 너무 티가 나요. 왜? 무릎으로 차시니까. 이런 분들은 가라앉아도 무릎으로 차시고 떠도 무릎으로 차세요. 자, 한번 카메라만 내려와 볼게요.
절대 절대로 잘하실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런 분들은 허벅지를 사용해서 발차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죠. 팔 돌리기는 하지 마시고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물개지욱입니다. 어, 수영을 잘하고 싶은 욕심을 가진 분들이 많으시죠. 이거는 되게 좋은 욕심이고 어, 이런 분들한테 뭐라고 하는 건 아닌데 어, 너무 어려운 기술들에 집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의외로 문제는 굉장히 쉽고 빨리 고칠 수 있는 데 있는데 뭔가 엄청난 거를 내가 뭐 비싼 돈을 들여야만 고칠 수 있다, 뭐 개인 강습을 받아야 한다 이런 데 있지 않아요. 제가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일단 뜰 수 없기 때문에 발차기를 못해서가 아니라 몸이 뜨지 않기 때문에 어, 다리가 가라앉아 있어서 발차기를 엉망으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요. 특히 배영하실 때. 그리고 이 무릎을 사용하셔서 허벅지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무릎으로 발차기를 하시기 때문에 발, 어, 배영 발차기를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걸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허벅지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어, 발끝, 엄지발가락 끝에 힘을 주면서 위로 올리면 절대 무릎이 나오질 않아요. 근데 특히 여성분들이 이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는 걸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뭐 스쿼트나 이런 근력 운동을 해보시지 않는 이상은 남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축구나 뭐 이런 운동, 뭐 농구할 때도 허벅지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 허벅지를 사용하는 감은 아시는데 많이 가라앉는 분들이 많으시고, 상대적으로 여성분들은 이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본인은 사용한다고 느끼시는데 실제로는 허벅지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무릎이 위로 올라가면서 발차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가라앉지는 않는데 떠있기는 떠있는데 계속 무릎이 나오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. 이 자유형은요, 업킥을 찬 뒤에 다운킥을 찰 때 저희가 추진력을 얻죠. 배영은 반대로 다운킥을 내려간 뒤에 업킥을 차면서 추진력을 얻어요. 근데 이 다운킥을 밑으로 내리지 못하고, 다시 설명드릴게요. 허벅지가 밑으로 내려가질 못하고 어, 무릎이 위로 올라가면서 그 다음 다리, 다리를 펴면, 그 굽어진 무릎을 펴면서 나가시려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허벅지를 밑으로 내리는 다운킥 연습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. 이것만 고치셔도 정말 배영 발차기가 좋아지실 거고요. 다음 시간엔 팔 돌리기 교정하는 법 배워보겠습니다.
자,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틀리시는 건 뭐냐면 팔 돌리실 때 박자를 많이 틀리시죠.